뭐야? 뭐야?
빨리 빨리 해봐.
편집하려나? 니가 발가락이 어? 아 더러워. 당신 겨드랑이. 자.
무신사. 존나 찐따 같다니까?
<laughs> 아, 너 찐따야 또.
야,
야, 너무 더운데?
아, 빨리 가자고.
어? 야, 몸 좋다. 우리는 안 좋냐? 몸 좋다 저기. 아씨.
아, 진짜 하루 왼종일 걸리네, 이 새끼 진짜. 아, 바다 가는데, 씨.
바다 가니까 선크림 발라야지.
뭐 이렇게 걸려.
재밌겠다, 재밌겠다. 나 잔티나?
아니, 안 나. 못생겼어. 아, 저 아까 뭐 밥 먹을 때 머리 뻗는데 왜 모자를 갑자기 짓눌러 쓰고 지랄이야. 너무 더운데?
알바노, 알바노.
근데 이거.
아, 콧물 좀 빼고 먹어.
예? 예?
아, 줘봐.
어디?
아, 손 그거 해봐. 아씨.
아니, 콧물이 어디, 여기 어떻게 여기 있어.
몰라, 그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이야. 근데 뭐 대단한 건 없다.
좀 바다가 좀 엄청 크게 할 줄 알았거든?
사람이 많지가 않아 생각보다. 많은 건가?
아, 물이 너무 짜.
그냥 몸이 이래서. 야, 되게 여유롭다.
아니,
아, 그거 보고 오신 거예요?
그거 아닌데.
아, 그건 아닌데. 아이씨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뭐해? 야.
아야, 그렇게 하면 안 끝나지.
아, 어떻게 넘어가는데 그러면 살아야지. 미쳤냐?
왜 그렇게 깐깐해? 잘못됐지 사람이. 그러면 안 돼. 너 그러면 못 써. 세상 살아가면서 사람이.
내가 잘못한 건가? 헌팅한 다음에 헌팅하자며 왜 이러고 있는데 우리 헌팅하자며 왜 이러고 있는데 네가 하자며.
네가 어디 <laughs> 헌팅은 너가 하자며. 헌팅 너가 하자며. 빨리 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야야야야야야야야.
왜?
이렇게 해야 재밌지 게임이.
오케이! 오케이. 밥 사라. 비싼 걸로 사라. 제일 맛있는 거 먹는다. 나 한번 봐줘. 지금부터 서치하겠다. 나 한번 봐줘. 아, 왜? 아, 왜? 아, 왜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가락이 좀 벌리게 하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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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워워워워.
머리를.
안녕하세요, 김성훈입니다. 사우나에서 씻고 인구해변, 우리도 양양의 hot place. 대체 그 핫한 양양 얼마나 핫하길래 사람들이 매년마다 몰리는지 가보겠습니다. 아! <laughs>
양양에 온 기분이 어떠세요?
제가 기대를 되게 많이 했는데 기대한 거에 비해서는 뭐가 없는 것 같습니다.
다음에 또 올 의향이 있습니까?
아, 오토바이 지나가면서 시끄러우면 지금 너무.
또 오실 의향이 있으십니까?
오늘 한번 아, 진짜 가지가지 한다.
못 주겠어.
맛있는데? 이게 32,000원. 야, 머리가 이런 말을 좀 해줘라. 말도 안 해주냐?
못 봐서. 아니, 못 들어가지. 저기 잡아야 들어가지.
테이블이야 이게?
저렇게 하나 시켜 먹자니까. 아, 내가 살게.
자몽에이드 하나랑 레모네이드 하나 주세요.
아, 그 콜라 사이는 좀 아니야.
아, 그러면 호가든 하나랑 스텔라 하나 주세요. 오, 이거 뭐야 여기. 선클립 가고 싶은데 못 가겠다. 오, 야 이거야. 저기요? 저기요. 아, 잠깐만요. 어떡해. 나왔다. 네, 여보세요. 길거리에 쓰러져 있어가지고. 네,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은데요. 여기 아까부터 계셨거든요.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. 네? 아니, 안 그래도 무서운 세상인데 나 만나서 다행이지. 외국인도 많거든요 여기. 안 돼, 이거 큰일 나요 진짜 이거. 하나, 둘, 셋. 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왜 이래. 쥐돌아, 집 잘 쓸게. 양양의 방값이 30만 원이라고 친구가 자기 집을 내줬는데 고맙고 칫솔은 네 거 쓸게. 네 세면 타월로 내 몸 구석구석 좀 씻을게. 아, 살아있구만.
아 진짜 너무 피곤하다. 근데 몸에서 술 냄새 나는 것 같아. 일단 양양은 아무나 갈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. 이게 쉽지 않아. 진짜 텐션이 높거나 이게 잘 논다, 좀 핫한 데를 좀 잘 많이 가봤다, 이런 사람들이 가서 즐기긴 좋은데 보통 텐션이 낮은 사람은 좀 가기 힘들다, 좀 적응하기 힘들다. 그리고 지금 가면은 더워 죽습니다 진짜.